함선 공격 준비. 사령관 동무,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을 도와 소비드트 연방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국 군 전단은 블라디보스토크 부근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한 적이므로 조심하셔야 할것 같습니다. 사령관 동무, 서기장께서 급히 찾으십니다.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아 동무. 지금 유리 동무에게 한국군을 겁낼 필요는 없다고 안심시키고 있던 중이요. 서기장께서 <laughs> 한국의 위협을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것 같습니다. 글쎄, 흠. 알겠나. 한국군의 위협을 제거하려면 뉴욕에서 능력을 입증한 사령관을 직접 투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블라디미르 장군을 불러야 하지 않을까? 원하신다면 요석기장 동무. 아하, 블라디미르는 영웅이야 휴식도 좀 필요하지 한국군은 동맥에 맡기겠소 힘든 적을 맞아 동맥 능력을 증명하기 바라오 지시 대기 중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연합군 편대가 도착할 때까지 남은 추정 시간을 표시해드렸습니다. 사령관 동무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보병 연방군의 세집팝지 지정 명령 대기 중 동무 유닛 생산 이동합니다. 완료 이동합니다. 동무 유닛 생산 네. 완료 동무 명령 대기 중 동무 이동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보병명 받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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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받았습니다. 병 보고합니다. 이동합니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보고합니다 네. 건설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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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합군의 예, 예. 연합군 공군이 우리 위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고사포를 배치하십시오. 적의 공중기지 휴지 조각으로 맞았습니다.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건설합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오? 이동합니다. 연방을 위해 건설 완료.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건설 완료. 명령 대기 중. 연방을 위해 건설합니다. 공무. 이동합니다. 연방을 위해! 아군 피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연방을 위해 보고합니다. 자금이 부족하다. 이동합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동무, 지금 막 아군이 새로 개발한 대장간 무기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테러 드론이라는 애칭으로 불립니다. 마음에드십니까 사령관 동 무. 명받았습니다 이장난감을 좋아하실 평안정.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함정 준비 완료 동무 명받았습니다 동무 연방을 위해 네 명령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위치 확인 보병 보고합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동무? 네! 연방을, 연방을 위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훈련 중. 준비됐습니다, 동무. 위주확인. 유닛 생산 완료. 어떤 놈을 쏠까? 예, 예. 자, 자 이동이다. 이동이다. 보병 보고합니다. 연합군 함대가 도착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동 보병 보고합니다. 유닛 리 명령 대기 중. 동무 이동합니다. 명 받았습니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동부. 위치 변경 보고합니다. 아! 준비됐습니다. 발견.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고성포병 출동, 병 출동, 출동 준비 갑니다. 포병, 보고합니다. 지가공격합니다 고정을 착명. 수리 중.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됩니다. 유닛 손실. 수리 중. 훈련 중. 구조물 점령. 유닛 생산 완료. 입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 당입니다 자금이 부족합니다. 보병 이동합니다. 시리즈. 연방을 위해 보병 보고합니다. 명령 명령 받았습니다. 보병 보고합니다. 보병 이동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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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 대기 중합니다명을명 받았습니다. 연은지가공격합니다 유닛 승진 우정을 포기. 명 받았습니다. 보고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 받았습니다. 전, 여자를... 소련군 지휘관. 우린 이미 당신네 조국에 진지를 구축했어. 반복하는 게 좋을 거예요. 유닛 성명 받았습니다. 연을 위해 고점 공격. 고 포기. 공격. 네. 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함정 준비 완료. 고참 유닛 승진. 대기. 유닛 건설 완료. 명령 대기 중. 준비 라 동. 동무, 네. 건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조 완료. 접근 공격 유닛 승주. 아군 키즈가 공격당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보장. 아군 키즈가 공격당합니다. 수리중. 유닛 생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보장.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보장. ミシュン3号。